안녕하세요. 매월 그달에 가볼 만한 핫한 여행지를 추천해드리는 여행나라입니다. 여행하기 좋은 6월인데요. 초록이 짙어지는 6월에 가볼 만한 여행지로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첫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경남 거제입니다. 6월의 거제는 도시 전체가 수국으로 뒤덮여 수국도시라고 해도 될 만큼 매력적입니다. 거제에는 여러 곳에 수국 명소가 있는데요. 먼저 저구항으로 떠나볼까요? 저구항의 수국동산은 바다를 배경으로 수국 군락지가 있어 장관을 이룹니다. 거제의 수국은 매년 6월 초부터 개화를 시작하여 6월 중순에 만개하며 7월 초까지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빨간 전화부스가 있는 곳은 사진 포인트로 인기가 높습니다. 해안도로를 따라 이어진 수국 너무 예쁩니다. 빨간 거대한 벤치는 인생사진 포인트이죠. 여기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제 파란대문집 수국 명소입니다. 개인주택 앞에 집채만한 수국이 피어나 파란대문과 어우러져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여기는 거제에서 수국 명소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썬트리팜입니다. 거제 썬트리팜 카페 아래쪽에 수국 군락지가 형성되어 있죠. 다양한 컬러의 풍성한 수국이 군락지 전체를 뒤덮고 있습니다. 6월 중순 이후로 방문하신다면 인생 최고의 수국을 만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특별한 포토스팟이 아니어도 셔터를 누르는 순간 인생 사진을 얻을 수 있죠. 여기는 지세포 진성꽃동산입니다. 지세포 진성꽃동산의 6월은 수국을 비롯하여 늦은 금계국과 라벤더 등 이국적인 다양한 꽃들을 만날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 보라보라한 라벤더 군락지도 멋지죠. 언덕을 따라 피어난 수국 군락지는 탐방로도 잘 되어 있어 산책하기 너무 좋아요. 바다를 배경으로 꽃동산에서 아름다운 사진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6월의 꽃들과 힐링할 수 있는 멋진 거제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강원도 철원의 고석정입니다. 고석정은 철원 구경의 하나로 한탄강 중류에 위치하고 있으며 강 중앙의 고석바위와 10평 규모의 2층 누각인 고석루 및 그 일대의 현무암 계곡을 총칭하여 부르는 이름입니다. 역사의 숨결이 살아있는 신비로운 고석바위와 고석루는 수려한 비경으로 사계절 내내 많은 여행객들이 찾는 명승지입니다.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 촬영지이기도 한 고석정은 유람선 선착장과 그 주변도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고 있죠. 마치 베트남의 어느 관광지에 온 듯한 착각도 들게 하죠. 맑은 강물을 가르며 주변 기암괴석의 멋진 풍경이 함께하는 뱃놀이는 고석정 여행의 백미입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신비한 경관을 즐길 수 있고 배를 타고 유람할 수 있는 특별한 여행지입니다. 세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부산입니다. 수국이 아름다운 부산의 명소로 해운대 송림공원과 태종대를 꼽을 수 있습니다. 6월에 해운대 송림공원에서는 아름다운 수국을 만날 수 있는데요. 다른 컬러와 다양한 종류의 수국을 볼 수 있어 여행객들에게 더욱 인기 있는 수국 명소입니다. 6월 초에 개화를 시작하여 중순에는 거의 만개하여 송림공원의 주변 자연환경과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해내고 있습니다. 산책로를 따라 소나무 아래 풍성하게 피어난 수국은 바다 풍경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는 태종대 수국인데요. 태종사 주변으로 아름답게 피어나 있죠. 태종대 수국은 6월 말까지도 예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르막 산책로를 따라 수국이 아름답게 피어나 있습니다. 수국과 함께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태종대 수국도 다양한 컬러의 풍성한 수국으로 멋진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즈넉하면서도 평화로운 분위기와 함께 수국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부산의 수국 명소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경북 안동의 예끼마을과 선상수상길입니다. 먼저 예끼마을은 한국의 전통적인 생활과 문화를 보존하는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골목마다 정겨운 벽화거리로 조성되어 둘러보는 재미도 있죠. 바로 아래쪽으로는 선상수상길이 있습니다. 호수를 가로지르는 멋진 산책로를 따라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수상길로 호수 전경을 더욱 생동감 있게 조망할 수 있습니다. 사진작가들에게도 매우 인기 있는 여행지입니다. 중간중간에 의미 있는 포토존도 많아서 사진 찍기 좋은 곳이고요. 편도 2.5km로 시원한 호수바람과 수려한 주변 경관이 함께해 연인 혹은 가족 단위로 도란도란 얘기하며 산책하기 너무 좋은 여행지입니다. 다섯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전남 고흥의 애도라고도 불리우는 쑥섬입니다. 6월하면 쑥섬을 자연스럽게 떠올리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만큼 6월에는 쑥섬 전체가 수국으로 뒤덮여 화려하게 변신합니다. 수국과 더불어 온갖 계절꽃이 가득한 아름다운 정원과 해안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여행지입니다. 화려한 색상을 자랑하는 쑥섬의 수국은 전면이 푸른 바다와 함께 있어 더욱 매력 있는 곳이죠. 수국이 6월에 만개하며 바다 위에 환상적인 화원을 연출해내어 여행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함께해 힐링 여행지로 각광받고 있는 쑥섬은 6월에 놓치면 안 되는 최고의 수국 명소입니다.
여섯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경기도 광주의 화담숲입니다. 화담숲은 계절꽃으로 단장하여 언제 가도 좋은 여행지입니다. 입구에는 메인 포토존이 있어 사진 찍기 좋은 곳이고요. 싱그러운 자연과 함께하는 산책로 풍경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소나무 정원도 너무 멋진 스팟이죠. 특히 매년 6월에는 수국축제가 열리고 있어 100여 종의 다양한 색상과 형태의 수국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6월 중순 이후부터 7월 초까지 방문하신다면 화담숲 최고의 수국을 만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화담숲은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미리 예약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희귀한 수국은 신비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죠. 다양한 식물과 자연경관이 어우러져 산책하며 힐링하기 좋은 화담숲에서 멋진 추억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경남 거창 Y자형 출렁다리입니다. 숲이 우거진 시원한 관광 산책로를 조금 오르면 우두산 자락의 독특한 Y자형 구조의 출렁다리를 만날 수 있죠. 세 방향을 이어놓은 출렁다리는 우두산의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며 많은 여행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망대는 출렁다리 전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고 사진 찍기도 좋습니다. 거창 Y자형 출렁다리를 6월에 소개드리는 이유는 출렁다리와 함께 견안폭포로 가는 길에 멋진 수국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폭포로 가는 탐방로 데크로드 옆쪽으로 있는 수국 정원에는 파란 수국이 풍성하게 피어나 너무 예쁩니다. 포토존도 있으니 수국을 배경으로 기념사진도 남겨보세요. 여덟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거창 창포원입니다. Y자형 출렁다리와 함께 둘러보기 좋은 곳입니다. 축구장 66배 크기의 대규모 공원으로 계절꽃과 함께 산책하기 좋은 아름다운 공원이죠. 연꽃단지를 가로지르는 데크로드는 연꽃을 가까이서 감상할 수 있는 멋진 산책로입니다. 여러 개의 연꽃 군락지가 분포되어 예쁜 연꽃을 원없이 만날 수 있습니다. 수레국화도 보이고요. 산책로를 따라 피어난 형형색색의 솜사탕 같은 수국도 너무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늦봄과 초여름의 계절꽃과 함께 아름다운 수변공원을 만나러 거창 창포원으로 떠나보세요. 아홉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경남 통영의 사량도입니다. 사량도는 맑고 푸른 바다와 웅장한 산세로 연간 20만 명 이상이 방문하는 국내의 숨은 보석 같은 여행지입니다.
사시사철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는 섬으로 6월은 사량도 여행의 최적기입니다. 암릉과 해안절경이 어우러진 등산 코스는 발길이 머무르는 순간순간 새로운 절경이 나타나 산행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직각에 가까운 국내 최대 경사의 철계단 오르막 코스는 여행객들의 담력을 테스트합니다.
오, 오,
물론 옆쪽으로 우회하는 쉬운 코스도 있어 걱정할 필요는 없죠.
오, 꼭 잡고 올라가셔야 합니다.
기어올라야 할 만큼 가파르고 숨이 차는 코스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오.
힘든 만큼 온길을 돌아보면 멋진 풍광으로 보상받습니다. 높은 곳으로 오를수록 탁 트인 바다 풍경과 압도적인 능선 풍경을 잊지 못해 선선한 계절이 오면 다시 찾아가게 되는 매력 있는 여행지입니다. 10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울산 대왕암공원입니다. 울산 대왕암공원은 6월에 방문하기에 정말 좋은 여행지입니다. 공원에 들어서면 해송군락지 옆쪽으로 아름다운 수국이 피어나 있습니다. 산책로를 따라 길게 늘어선 수국과 함께 예쁜 사진도 많이 남기시고요. 파도 위를 걷는 듯한 바다 위 출렁다리는 짜릿한 체험도 할 수 있고 수려한 주변 경관도 만날 수 있습니다. 시원한 동해 바닷바람을 맞으며 걷는 울창한 해송숲길 산책로에서는 절경들이 이어집니다. 전설이 깃든 대왕암의 풍경은 두말할 필요가 없죠. 섬을 구성하는 신비스럽고 희귀한 바위들이 절묘하게 얽혀 비경을 만들어냅니다. 6월에 방문하기 좋은 대왕암 공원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 달 7월에는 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계절인데요. 더위를 피할 수 있는 시원한 피서지와 더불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여행 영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